자, 개념원리. 자, 백십칠 페이지입니다. 자, 백십칠 페이지. 자, 미분 가능한 함수 y equal 에프엑스의 도함수 f prime, f prime x 그래프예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이 구간에서 에프엑스의 극대값을 갖는 x의 개수를 small m, 극소값을 갖는 x의 개수 small n이라고 했을 때 엠 마이너스 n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자, 이거 도함수 그래프입니다. f prime x 도함수 그래프예요. 자, 원함수 그래프 우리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에프엑스의 그래프. 자, 요 점을 경계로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자, 에프프라임 엑스가 양에서 음수로 바뀌는 요러한 점들. 자, y축도 제가 하나 그릴게요. 자, 에프프라임 엑스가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점들. 자, 요 점은 양에서 음으로 바뀌는 점은 아닌데요. 그래도 하나 꺼놓을게요. 자, 요까지만 한번 봅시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시고, 자, 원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원함수 에프프라임 엑스인데, 자, 그러면 얘가 미분했는 값이 어, 음수 나오죠? 미분한 y equal f prime x 그래프잖아. 미분했는 값이 음수니까 여기서는 감소함수가 돼야 돼요. 그죠? 동의하시죠? 다음에 여기에서 미분했는 값이 양수죠? 자, 이 구간에서는 다시 증가함수의 그래프로 바뀌어야 돼요. 감소하다가 다시 증가를 해요. 그죠? 증가를 하다가, 자, 여기서 에프프라임 엑스 영, 접선이 제로 하나 나오고, 다시 감소함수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감소함수 구간에서 떨어지고요. 다시 여기서 접선의 기호 영 한번 나오고요. 다시 또 감소함수입니다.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아, 잠깐만요. 자, 다시 한번만 그립시다. 아, 제가 조금 예쁘게 그릴게요. 자, 다시 그릴게요. 미분했는 값이 여기서 음수죠. 예, 이 범위에서 x가 이 범위에서 미분했는 값이 음수다. 감소함수다. 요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저 에프프라임 엑스가 제로니까 접선의 기호 제로. 다시 이 구간에서는 미분했는 값이 양수니까 다시 증가. 증가. 그 다음에 여기서 접선의 기호 제로 하면 나오죠. 에프프라임 엑스 영이니까 접선의 기호 제로 하면 나오고, 여기서 다시 미분했는 값이 음수니까 감소함수. 감소함수. 자, 여기서 접선의 기호 제로 하면 나와요. 여기서 에프프라임 엑스 영, 접선의 기호 제로 하면 나오고요. 여기서 또 감소함수. 다시 여기 이 구간에서는 미분했는 값이 양수니까 다시 증가함수. 자, 요 점에서 접선이 제로 하면 나오고요. 에프프라임 엑스 영이니까요. 다시 여기서 증가함수. 이래 가는 그래프죠. 자, 요게 y equal 에프엑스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프가 우, 이렇게 가는 그래프예요. 이게 에프엑스 그래프예요. 에프엑스 그래프. 자, 그럼 여기서 극대값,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점이죠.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이 점이 극대고요. 그때 y 값이 극대값이 되는 거죠. 자, 극대값은 요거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없죠? 다른 데는 없죠? 그래서 m의 값은 일이 되는 거죠. 자, 극소값을 갖는 x 값의 개수를 small l이라 그랬어요. 감소에서 증가로 봐. 꼴짜기, 꼴짜기. 여기서 한 개 가지고요. 여기서도 극소값 하나 가져요. 여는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가 나오지만 감소에서 감소로 바뀌는 점이고요. 이 점도 접선의 기울기가 f'에서 영이 되지만 증가에서 증가로 바뀌는 점이잖아요. 얘도 극대점도 아니고 극소점도 아니고 여기 이 점도 극대점도 아니고 극소점도 아니에요. 그래서 극소값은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n값이 이란 얘기죠. 그래서 일 빼기 이가 되어서 정답은 마이너스 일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음. 자, 백팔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가 요렇게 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러면은 자, 얘를 미분 한번 해볼게요. 에프프라임엑스는요, 미분해주면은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될 겁니다. 예, 동의하시죠? 자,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자, 얘의 원함수 그래프 한번 그려놓고 갈게요. 예. 아이고. 네. 자, 원함수 그래프는요. 자, 원함수 그래프는 자, 이렇게 됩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미분했는 값이 양수예요. 에프프라임 엑스 값이 양수니까요. 미분했는 값이 양수다. 증가함수. 자, 증가함수. 그 다음에 자, 요 범위에서는 미분했는 값이 음수 나오죠. 다시 감소함수. 그 다음에 요 일보다 큰 범위에서는 미분했는 값이 다시 양수니까 다시 증가함수. 자, 요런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죠. 예, 요런 그래프. 예. 음, 접선의 기준이 제로. 음, 접선의 기준 제로. 음, 자, 이러한 그래프 된다는 얘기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여기가 일이 됩니다. 요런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얘다라는 얘기죠. 얘가 양수니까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세 번 꺾이는 그래프도 맞죠. 예.
그러면은 자, 요 에프프라임 엑스가 영이 되는 값, 요게 접선의 기울기가 제로가 되는 값이죠. 자, 그때 x의 값이 마이너스 이와 일이잖아요. 즉 얘의 두 근이, 근이 마이너스 이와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뭐 할까요? 근과 계수의 관계 이용하시면 되죠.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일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얘분의 이니까요. 마이너스 육분의 이에이가 됩니다. 와우! 여기서 a 값 나옵니다. 마이너스 일씩 곱해주면요. 자, 일은 자, 육분의 이에이가 되고요. 양변에다가 아, 약분합시다. 뭘 양변에다. 아, 요거 약분할게요. 자, 마이너스 일씩 곱하면 플러스로 만들고요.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이니까 삼분의 a가 돼요. 자, 양변에 삼십 곱해주면 되겠죠? 양변에 삼십 곱해주시면요. 자, 얘는 약분이 되고요. A 값은 삼이다 라는 걸 구할 수 있네요. 자, 요번에 두 근의 곱 갑시다. 두 근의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죠? 두 근의 곱은 그냥 얘분의 얘가 되는 거죠. 자, 육분의 b가 됩니다. 자, 양변에 육십 곱해주시면 되죠. 자, 육십 곱해주시면은 약분해서 b 값은요. 자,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그죠? 예, 요렇게 두 개 나오죠. 이해되죠? 자, 그러면은 a 값, b 값 다 구했으니까 에프엑스식이 여기까지 작성이 되겠네. 자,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엑스의 제곱, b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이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나오죠. 얘는 세제곱. 괜찮죠? 자, 이때 자, 한번 봅시다. 자, 에프엑스의 극소값이 마이너스 십이래요. 자, 여기가 일, x가 일 때 y 값이 극소값인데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라는 얘기죠. 얘는 극대값이잖아요. 마이너스 일 때 극대값, 일일 때 극소값. 쌤, 일 마이너스 이 어디서 나왔어요? 이거죠. 마이너스 이, 일은 여기에 일. 자, 결국은 자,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일, 마이너스 십이라는 점을 지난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 y로 해석하시면 되죠. x의 function 대응하다. 좌표 평면상에서 x의 function 대응되는 값은 y니까요. 얘를 y라고 해석하시면 되죠. 자, y 자리에 마이너스 십이 집어넣고요. x 자리에 일 집어넣어주니까 이, 일 집어넣어주니까 삼, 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c가 나와요. 자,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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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변에다가 넘어가니까 플러스 십이가 되니까 영 돼버려요. 네, 영은 오 플러스 c가 되고요. c 값은 마이너스 오로 알아낼 수 있겠네요. 자, c가 마이너스 오 알아냈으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오 집어넣읍시다. 그럼 에프엑스는요? 에프엑스는 자, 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삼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때 우리가 구하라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일 갖고 하라고 했잖아요. 에프 마이너스 일, x자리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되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삼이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플러스 십이죠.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얘 계산해주면 일 됩니다. 계산해주니까요. 십삼, 십삼에서 오 빼주니까요. 팔이 나오겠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팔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팔이 최종적인 정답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